미스티크 세컨도 이렇게 광고를 엄청 크게 해주셨더라고.
아, 광고 얼굴보다 실물이 얼굴 더 크네. 캠은 보정이었구나.
아니야! 이거 그냥 귀여, 귀엽게 찍은 거잖아. V 하고 왔어. 근데 좀 가면서 저 무서웠어요. 광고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짐을 두고 서 있었는데 그 쓰레기를 쓰레기 안에 있는 걸 가져가려 하는 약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내가 거기 쓰레기통 앞에 서 있으니까 존나 크게 욕을 먹었어요. 왜 거기 앞에 서 있는 거야? 저기 가라고 저기 하면서 엄청 혼났거든. <laughs> 아, 청소 아니고 청소 아니고 약간 밖에서 살고 계신 분? 음, 그런 사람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쓰레기통 앞에 있으니까 좀 비키라고 하면서 엄청 혼났어! <laughs> 혼났어요. 부끄러웠어요. 부끄러웠어요. 파밍하러 왔는데 내가 방해였나 봐. 혼났어요. 사람들은 많은데 그 목소리로 혼나가지고 씨, 들키면 어떡하려고!
광고 보러 가서 익설했구나. 배그 할 때 파밍하려고 갔는데 이미 누가 집 먹었으면 빡치.
근데 뭐 나는 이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나올 때까지는 열심히 기다렸어요. 이거는 좀 머리가 커서 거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팬분들이 열심히 준비해준 건 보러 가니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. 네.
그 사진 찍던 예쁜 여자가 윤이었어?
<clears throat> 막! 옷은 무슨 색깔이었어? 맞춰봐. 그만 맞추면은 인정해줄게. 흰색 땡! 아닙니다. 검은색 땡! 아닙니다. 베이지 땡! 아닙니다.
모자가 터지려고 하던 그 사람이 윤이야? 안 입었던데.
<laughs> 그걸 경찰을 가야 되잖아. 그러면은 연산으로 찍었는데 아, 사진도 찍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다시 기다렸어. 계속 서 있었는데 무슨 남자 뭐 잘생긴 배우분이 계속 나와가지고 언제 끝나냐? 우리 광고는 뭐 몇 초로 끝나잖아. 근데 그 배우 광고는 몇 분? 어, 오 분 정도 기다린 것 같던데? 막 요만한다고 오 분 정도 계속 같은 화면이 나오는 거야. 언제 끝나? 하면서 기다렸어.